오늘은 촬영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좀 빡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사무실로 출근 중인데 바로 짐을 싸가지고 창원으로 출발해야 돼요. 몇 시차였지?
7시, 8시, 서울역에서 8시 반 차니까 잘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기도하는 거야? 한 번씩 기도하는 거야? 가기 전에?
기도 안 해, 그럼? 준비 다 했어요? 타이머는?
우리 가기 전에
<laughs> 가기 전에 뭐. <laughs>
의식 있잖아. 찬송가 불러야지 또.
저작권 다녀오겠습니다. 잠 많이 잤어요?
응? 설레서 못 잤어?
감사합니다.
어? 설레서 못 잤어?
마산역이 맞을 수도 있어요.
잘 자던데 아까? 어? 거기 잘 온 사람처럼 자던데? 네, 지금 창원 중앙역에 와 있습니다. 이쪽에 그 경상대 나얼이라는 분이랑 그 유퉁 선생님이 계시다고 해가지고.
택시 타죠? 택시비는 주인님이 내는 걸로 해가지고.
근데 앞에 탔고. 아까 내가 했잖아.
여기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.
창원에는 저기 그 경상대 나얼님이 유명하죠.
뭐야?
아, 여기에요? 아, 이 거리가 되게 예쁘다.
네네.
전화목소리는 나얼이 아닌데?
방금 한 소절 하셨어. 저희가 그쪽으로 갈까요? 어디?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석희님 만나려고 서울에서 <laughs> 창원까지 지금 KTX 타고 왔습니다.
지금은 그러면 노래 실력은 어느 정도? 저도 어디 가면은 노래에 빠진다는 소리를 안 듣거든요.
아, 한 곡 해주시는 건가요?
나얼 씨 성대를 좀 열어야 돼.
앞에 부분만이라도 한번 부탁드려봐도 돼요?
가지마.
하신대, 조용히 해.
어떻게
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 어디에? 네가 필요한데. Oh baby, 내 사랑아 이제 그만 내게 돌아와줘. 장난처럼 그렇게 돌아와.
네. 왜 예전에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.
아니, 이거는 아니, 저는 사실
앉아있을 수가 없어. 와, 너무 좋. 네.
어서 어른이 되어 내 키가 더 자라서 항상 당신을 지켜준다고 했는데 어서 어른이 되어 참, 아, 가사를 까먹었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저 하늘이 허락해서 내가 다시 태어나는 그날도 자랑스런 나의 엄마가 돼줘요.
아.
음정이 맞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. 어? 악수는 왜 갑자기?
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원래
저는 이제 경상대 나얼 촬영을 끝내고 유퉁 선생님을 뵈러 가고 있습니다. 몇 시까지 가기로 했어요?
2시 반에 뵙기로 했어요.
2시 반?
네. 예.
2시 반까지 가면 유통기한인 거네?
아,
아니, 이 브이로그는 이렇게 찍는 거야. 이런 게 브이로그야.
구독자들이 싫어하세요.
<laughs> 딴 데 브이로그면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.
멋스럽지도 않구만, 브이로그가.
어? 유퉁의 막창 집인데.
저게 아닐 수도 있지 않아?
저 아닐 수가 없지. 절대 아닐 수.
아니, 아직 확신할 수 없어. 아닐 수도 있지.
이게 두창 뛰니까 어때요?
이거 왜 찍고 있는지 알아? 여기 이렇게 턱을 좀 가리니까 얄쌍하게 나오는 거야. 어? 차에 차에.
저 맞는 것 같은데? 차에 써있네.
오늘 그 장기표 선생님 만나고 왔거든.
아, 네네. 안녕하세요.
응.
크다. 아, 이 등도 다 그리신 건가 보다.
아, 여자친구. 이거 아니거든. 내가 떳떳해지기 위해서 내가 그런 거야. 연예인들 뭐 찾아가가지고, 오, 그거가 어마어마하게 보던데.
네네네네. 네네.
근황올림픽 내 봤다. 막창하는 거 이런 거 좀 찍어가 좀 사람들 좀 물어오게끔 해줘야지.
저희가 되게
그러니까 저 오늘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침 또 다시 와야죠, 저희.
아, 참네. 다시 와야지. 진짜. 다시.
진짜 다시 와야죠.
근황올림픽도 보면서, 아, 내 근황은 안 물어보나? 이런 희한하다. 희한하다. 딱 희한하 있지. 이게 기도야, 기도. 내가 수없이 이제 불렀거든. 야들이 내한테는 안 오나?
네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이거는 유튜브에 뭐 100만의 조회가 중요한 게 아니고, 지금 몇 명 인터뷰했다고?
96번째.
그 1000번까지만 가봐.
아, 감사합니다.
1000번까지 가봐. 진짜.
네, 들어가겠습니다.
자기는 와 내하고 안 찍노?
아.
다 찍어주십시오.
나중에 먹고.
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그래.
네.
멋있다.
네.
파이팅!
네, 들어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너희들 얼굴에 인생이 멋지게 풀린다는 게 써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. 절대로 겁먹지 마.
아, 감사합니다. 네.
알았지?
네,
네,
그래.
고맙습니다.
들어가겠습니다.